알았어, 기다려. 대장. 이놈도 아저씨 방 안에까지 들어왔던 놈입니다. 친해지자고. 노랑이 있고 이 안에 얼룩이 있고. 대장 기다려. 줄게, 줄게. 시끄러워서 우선 이놈부터 주고. 그릇이 하나 부족한데. 그 다음에 이제 얼룩이. 오지마. 넌 오면 이놈한테 맞아 죽어. 이놈 먹고 가면 내가 또 담아줄게. 어우, 어우, 어지러. 요 대장 새끼가 자기가 뿌려놓은 새끼가 엄청 많은데 이놈은 나이가 정말 많은 것 같거든요. 한 15살? 한 10살은 더 돼 보여요. 이놈은 약까지 줘서 다 잘 됐고 오고 싶어가지고. <laughs> 기다려. 어휴, 씨, 모자 쓰고 나올걸. 어휴, 이런 날도 모자를 안 쓰고 나와네. 그릇이 없어서 아쉬운 대로 깨진 그릇에 잘들 먹네. 얘 무서워서 가까이 못 오고 있어요. 한번 얘한테 거의 죽을 뻔한 만큼 맞은 적이 있어요. 노랑이가. 이놈 새끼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일단 여기다 놔뒀는데 추워서 들어가려고 일단 저렇게 했는데, 아유, 추워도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놈 다 먹으면 쫓아내고 다시 이 그릇에다 주던가. 안쓰럽네. 다 먹었으면 가 이제. 대장 가. 아이 아이씨. 아유, 어이구 어지러워. 아, 얼른 가. 다 먹었잖아.
얘는 만져도 되는 아이입니다. 만져도 만지는 걸 오히려 즐겨요. 만져주는 걸 좋아하는 놈이죠. 될 수 있으면 안 만지겠습니다. 얼른 가 이제 쟤 두 개. 어우 추워 이 새끼야. 모자 안 쓰고 나와서. 아, 커피 생각. 쫓아냈어요. 얼룩이 밥까지 다 먹으려고 그래서 찌끄러기 깨끗하게 다 먹고. 저놈이 안 가고 있어서 못 오고 있습니다. 난 저놈이 이것까지 와서 다 먹을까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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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눈치 그만 보고 와. 이리와 이리와. 돌아가. 아니. 자, 이제 들어갑니다. 머리통이 다 얼얼해가지고 너무 춥습니다 지금 아저씨. 모자를 안 쓰고 나와서. 빨래도 걷어야 되는데 너무 추워서 커피라도 이제 먼저 마시고. 어휴, 추워. 아, 저 대장놈 때문에 너무 오래 있었네. 저 대장이라는 놈이 카사노바입니다. 카사노바. 동네 길냥이들은 다 건들고 다녀가지고. 봄 되면은 저 대장같이 생긴 작은 고양이들이 엄청 많이 돌아다녀요. 근데 그놈들이 다 어디로 가나 모르겠어.
아, 사랑아, 똘망이, 예쁜이, 복순이 뭐해? 아우, 오늘은 발 뒤꿈치 너무 많이 아팠어. 아우, 일어났다 앉았다를 너무 많이 해서. 어, 추워. 어, 아, 추워. 빨리 따끈하게 한 잔 먹고. 빨래는 뭐 또 내일 걷던가. 당장 필요한 거 아니니까. 바람에 빨래가 한 두어 개 떨어졌던데. 어우, 바람 엄청 분다. 어우, 아직도 머리 정신이. 비켜봐. 나와. 아, 좋다. 밥 줘야 되고, 응? 어영부영 하면 4시 반, 5시가 금방, 하루가 금방 지나가서.
Partly that's also the nice part about having that set,
아,
given away already.
발 뒤꿈치가 이렇게
You cannot win the set anymore. You cannot get any set points. So that gives you a little bit of breathing room for that particular set to
아파. 오른쪽 다리가 아프면 어떡해.
find your rhythm, find your shooting, and find your side setting.
걸을 수가 없잖아.
So there is no consequence to not hitting the middle. On the other hand, you do realize that you've just lost the first set and that you will need to clean up your game, or, well, you basically won't have a chance in this match.
진물 난다.
Yeah, tricky start for Chinese Taipei, but
Get you any points against the Korean team in general, but especially when the circumstances are good and when the team is this good.
요즘은 매일 꿈을 꾸는 것 같아.
And I think at this point the Korean team is not thinking of winning the set. They're just trying to shoot scores that are as high as possible, also to really cement the
매일 꿈을 꾸는데 기억이 쬐끄만 조각처럼 한 조각밖에 기억이 안 나서. 똘망이 어딨어? 어, 여기 있었어? 침대 밑에 있었어? 다행히 대장이라는 놈 노랑이 혼내지 않고 그냥 갔네. 먹어. 너무 추웠어. 귀찮아서 들어와서 모자 쓰고 나가면 되는데 귀찮아서. 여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온몸이 울긋불긋해요. 월요일 날은 꼭 병원에 가야 되겠습니다. 아우, 어깨도 아프고 온통 몸은 간지럽고 발 뒤꿈치도 아프고 다리 통증에다가 요즘 너무 버티기 힘들다. 정말.
<laughs> 넌 이불 속이 그렇게 좋아? 아, 테스트도 해보고 준비 중입니다. 라이브 할 준비.